이야, 깐지 박사. <laughs> 야, 진짜 멋있는데? 오, 대박 멋있어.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방구석 게이머입니다. 자, 아크 서바이벌 모드 플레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처음 보는 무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어, 모드에서인지 아니면은 이제 곧 나오는 무기인지는 모르겠지만 테크 쉴드 그리고 Tek Sword, Tek 검이 추가가 됐어요. 일단은 이 무기들을 만나보기 전에 일단 우리 새로 어제 잡은 친구들 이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알파 와이번, 이 친구는 바로 실용, 최혁준 시청자분이 지어주신 실용이라는 이름. 그리고 우리 드래곤은 흑염용, 어, 딱 이름이 딱 흑염용 같이 생겼어요. 이거는 신상섭 시청자분이 지어주신 흑염용이라는 이름으로 정해졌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테크 소드와 테크 방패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 무기들, 테크 무기 데미지가 과연 몇이나 나올지. 도도, 일단 첫 번째는 도도. 하닷 하닷, 오야, 하닷, 오, 사백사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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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닷, 하닷, 하닷. 뭐 특별한 기술은 없는 건가? 하닷? 어, 특별한 기술은 없는 것 같아요. 하닷? 오야, 도도 한, <laughs> 야, 도도 한 마리도 못 잡는데 아무래도 근접 공격력을 좀 올려줘야지. 근접 무기는 세다 보니 제가 근접 공격력을 안 올렸어요. 그렇게 해서 어, 데미지나, 어, 방패, 방패 공격 해봐. 하닷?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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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어, 어, 어. <laughs> 막아. 오케이. 막아, 막아. 오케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테크 쉴드 막아. 다당. 어, 어, 어. <laughs> 야, 벌써 깨졌어? 아, 너무 빨리 깨지네. 이런 식으로 Tek Sword, Tek Shield, 뭐 특별한 기술이나 그런 건 없지만은 뭐 외관상이나 딱 봤을 때 새로운 무기 그냥 이런 게 추가가 됐네요. 자, 그리고 어, 이번에 어, 여기 보시면은 바로 이전에는 어, 바이오닉 기가노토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와이번, 테크 와이번, 그리고 모, 로봇 코스, 코스튬, 모사, 모사사우루스의 로봇 코스튬, 그리고 파라사우롤로푸스의 로봇 코스튬, 그 다음에 케찰의 로봇 코스튬, 그 다음에 스테고, 그 다음에 트리케, 어, 트리케까지. 자, 이렇게 새로운 코스튬들이 새로 나왔는데 오늘 이 코스튬들을 전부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 전부는 아니고 아무래도 모사나 이런 거는 잡기가 조금 애매하니까 음, 와이번, 어, 그리고 파라사우롤로푸스, 케찰, 뭐 스테고 좀 보기 쉬운 것 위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어제 잡은 우리 실용, 어제 실용 친구, 이 친구가 바로 좀비로 진화가 가능했어요. 그렇게 해서 좀비의 뇌, 좀비의 뇌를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진화를 해봐야 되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poison 아니면 파워로 진화를 하고 싶은데 그냥 좀비 와이번도 있는데 아무래도 속성을 조금 넣어서 진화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어, 파워로 한번 진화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파워 진화 간다! 자, 좀비 와이번으로 진화를 시작을 합니다. 와, 과연 어떤 생김새로 진화를 하게 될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곧 진화가 완성이 되는데 과연 과연 좀비, 오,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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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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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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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파워 좀비 와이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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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를 태워 주시겠나 자네? 됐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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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거기 딱 멈춰 딱 멈춰 딱 멈춰. 오케이, 파워 좀비 와이번 진화 성공. 자, 스탯은 오, 일, 십, 백, 천만, 십만, 오, 사십팔만? 그렇게 스탯이 높은 편은 아니야. 어, 한번 데미지, 파워 진화니까 데미지를. 근데 아무래도 지금 좀, 어, 진화를 했는데 레벨이 조금 낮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데미지 몇이냐? 어? 어? <laughs> 야, 잠시만. 하다다다다당. 오, 불분기 데미지가 꽤 괜찮네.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좋아. 데미지가 좀 쭉쭉쭉 올라줘야 될 텐데. 아, 구천. 하다다다다당. 여기에 이 친구도 하다다다다다다당. 와, 이 친구 체력 좀 되나보다. 바로 불뿜기로 찢어버리기, 찢어버리기. 그 다음에 공격력. 아, 공격력을 최대한 그냥 좀 올려줘야겠어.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어, 근데 좀비로 진화하니까 좀 더 뭔가 약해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오야야, 쟤 뭐야, 쟤 뭐야. 오, 갑자기 쟤 뭐 저렇게 뛰어다니냐? 오, 근데 좀 장점이라면 움직임이 되게 자유로워요. 이렇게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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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태워버려서. 오, 연타는 되게 괜-, 굉장히 괜찮네. 그래도 그나마 연타는 굉장히 괜찮다. 와, 체력 몇이야? 아, 못 잡겠다. 삼백팔십만 남았네 아직. <laughs> 야, 너무 많이 남았다. 이 친구를 불로 찢이고, 여기 깽, 어, 토끼 토끼 캥거루 토끼 불로 찢이고, 좀 쉽게 잡을 수 있는 친구들로 레벨업을 해야겠네. 와, 좀비 와이번. 와, 좀비로도 진화 가능한 우리 알파 와이번. 알파 와이번도 어, 좀비, 기본 좀비 와이번과 그리고 poison 스피드까지 다 한번 모아보도록 할게요. 추후에 또 불로 찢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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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공격력.
오, 그래도 생김새는 되게 어, 독특해서 소장 가치가 있는 녀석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프테라노돈. 오, 데미지 좀 세다 이제. 그래도 확실히 불 뿜는 기술을 사용하면은 좀 세네요. 이것도 불로 찢어버리고, 불로 찢어버리고. 야, 좀 버텨, 좀 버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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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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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가 갈 곳은 없어. 그 다음에 공격력 up. 여기 브론토 친구들도 불로 찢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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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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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요렇게 찢지고, 찢지고. 오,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은 데미지를 가진 우리 좀비 와이번. 좀비 와이번 만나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크 코스튬들을 한번 일반 공룡들 잡아서 코스튬들을 해서 어떤 로봇 공룡으로 변신을 하게 될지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를 데리고 가야 되냐? 어, 그냥 마치자라? 마치자라 데리고 갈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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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충신, 충신, 충신 데리고 가자. 어차피 지금 잡아야 될 친구들이 어, 누구냐? 파라사우롤로푸스, 그리고 그냥 일반 와이번, 그 다음 케찰, 스테고, 트리케, 랩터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게 센 녀석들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그냥 무기, 오랜만에 무기를 사용을 해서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면서 공룡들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무래도 <laughs> 모드를 추가해 놓은 상태이다 보니 일반 공룡들을 찾기가 매우, 매우 쉽네. <laughs> 야, 공룡 다 있네 여기. 어. 이러면은 어, 위험한 거 없지? 다 초식이지? 내려 내려 내려. 어, 요거 스테고 하나 바로 기절? 그렇지. 그리고 파라사우롤로푸스 기절. 어차피 이건 꾸미기용이니까 레벨 너무 높은 거 그런 건 안 따져도 되니까. 뭐냐? 지금 나한테 덤비려고 하는 거냐? 요것도 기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거디, 요거디, 요거디. 어, 베리가 있나? 베리 없으면 베리 좀 캐주면 되는데. 포션으로 배고픔 수치 내려주고. 어, 있구나. 어, 베리 있네. 또 못 봤구나. 자, 우리 스테고야? 스테고야? 그 다음에 이쪽에 파라사우롤로푸스도. 파라사우롤로푸스. 배고픔 수치 내리고 베리 넣어주고. 됐나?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베리 넣어주시고요. 일단은 우리 스테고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파라사우롤로푸스까지 모두 멈춰. 이렇게 해서 이제 스킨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테고 스킨? 과연 장착? 오! 우와!
바이오닉 스테고. <laughs> 와, 일반 스테고가 이렇게 멋있어질 수 있네요. 대박. 와, 이, 이 모드 어, 되게 괜찮네. 일전에는 이제 바이오닉 기가노토 코스튬밖에 없었었는데 드디어 뭐 스테고, 랩터, 뭐 파라사우롤로푸스 등등 다양하게 bionic costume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파라사우롤로푸스, 파라사우롤로푸스한테도 코스튬 장착! 오! 이야! 깐지 박사! <laughs> 와, 대박. 진짜 멋있다. 어, 엄청 멋있는데? 와, 이렇게 스킨만 씌워줘도 일반 공룡들이 이렇게나 멋있어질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우리 공룡들을 수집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서 다 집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집으로 보내주고, 가시면은 우리 스테고도 집으로. 와, 이거 스테고 근데 진짜 멋있다. 자, 집으로 다 보냈으니까 이제 뭐 남았냐? 어, 와이번, 케찰, 트리케랑 랩터, 트리케 랩터, 트리케랑 랩터. 트리케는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랩터는 없더라도 트리케는 여기 근처에서 되게 많이 봤지요. 여기 있구만. 트리케야, 야, 한숨 푹 자. 한숨 푹 자. 정하람. 그렇지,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야야야야야야야, 왜, 왜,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다 뺏긴다, 다 뺏긴다, 다 뺏긴다. <laughs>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나에 대해서 공격. 아니, 아니야, 저항하나? 아니, 아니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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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내가 할 거야, 내가. 내가 직접 내 손으로 복수를. 와, 야, 나 재료 엄청 많이 뺏겼어, 지금. 하랏? 어, 나 재료 좀 많이 뺏긴 것 같은데, 진짜? 중요한 아이템은 안 뺏겼겠지? 오, 갑자기 재료를 왜 이렇게 뺏어가냐, 또. 자, 우리 트리케. 어, 잠시 방해 때문에 딴 길로 샜지만 트리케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메조베리 또 먹여주고. 트리케야, 너는 얼마나 멋있어지려고 하는 거니? 어? 너는 또 얼마나 멋있어지려고 하는 거니? 트리케 taming 성공! 그렇지, 그렇지. 뭐 레벨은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코스튬을 씌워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 트리케야! 오, 우와, 야, 진짜 멋있는데? 오, 대박 멋있어. <laughs> 트리케 친구 뿔이 이렇게 살짝 꺾이면서 이제 뿔이 살짝 꺾였네요. 그리고 귀도 엄청나게 멋있어지고, 귀, 귀는 아닌가? 어쨌든 머리 쪽도 엄청 멋있고. 와, 이런 식으로 트리케는 코스튬을 입혀주니까 이런 로봇으로 바뀌었네요. 대박 빠생이네. 어. 그러면은 이제 뭐 남아서 랩터, 랩터, 케찰, 와이번. 이 친구도 그러면 집으로 보내놓고 좀 이따가 다 같이 만나보도록 할게요.
트리케야, 너도 집으로 가있어. 그렇지. 자, 이제 마지막 육지 지상에 있는 공룡은 랩터 하나 남았어요. 랩터, 랩터. 자, 랩터를 계속 찾아봐야 되는데, 오, 랩터가 잘 안 보인다. 어째? 다 초식밖에 없어. 저쪽 섬으로 가볼까? 이쪽 섬에는 뭐 있나? 어, 이쪽 섬에 티라노, 어, 렉스 있는 거 보니까 있겠는데? 랩터? 랩터야? 랩터야? 어, 랩터 없다. 야, 랩터가 이렇게 보기 어려울 줄도 몰랐네. 저, 어, 저기다, 저기다, 저, 저거 아니야? 저거? 이거 아니야? 아, 요건 거 같은데? 헉! 야, 저거 뭐야? 우와! 야, 저 랩터 뭐야? 야, 어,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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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 아! 죽은 거야? 아, 죽었네? 오, 완전 뭐 유리처럼 메탈로 철로 만들어진 랩터인데. 오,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아, 죽었네? 아깝다. 어, 이거 랩터들 많다. 이러면은 알파 랩터는 죽이고. 아, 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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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나, 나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나. 너무 빨라. 여기서 알파 랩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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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좀 못해, 저 친구. 알파 랩터 정리 완료. 그러면은 어디에 뭐 랩터 없니? 오! 저기 또 있다. 오, 대박. 와, 두 마리 다 기절시키면 되겠다. 여기 가서, 오, 알파 랩터 또. 오, 좀 세다. 거기다가 랩터 치고는 꽤 센 편인 것 같아요. 오, 골렘, 골렘. 와, 방해할 게 왜 이렇게 많니 정말. 여기에 이 알파 랩터만 어떻게 이거 안 집어지나? 안 집어져? 안 집어져? 어, 큰일 났네. 저 알파 랩터가 엄청 센 친구라서 정리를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몰자, 몰자, 몰자. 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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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날아! 어, 빠르게 날아서 어그로 풀어주고. 이쪽에 랩터가 아까 있던데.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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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taming 가능한 친구 발견. 야, 좀 가봐, 딴 데로. 어? 내가 테크 소드로 아주 박살을 내버린다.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아이, 진짜, 어? 저 골렘들 진짜 짜증나. 빨리, 어, 밥 먹이고 싶은데? 여기서 내 천천히 내려가서 밥을 먹이도록 할게요. 됐다, 됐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일로 오냐? 아니야, 오지마. 그냥 오지마. 이렇게 먹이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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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친구야, 일로와, 일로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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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엄청나게 빠른 우리 미스틱 랩터. 우와, 생긴 게 엄청 특이하다. 완전 철로 만들어진 그런 랩터네요. 일단은 저긴 너무 위험하니까 집으로 보내주자. 일반 랩터 한 마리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어디 일반 랩터 없으셈? 일반 랩터 없으셈? 랩터 한 마리 없으셈? 오, 랩터 한 마리 발견. 랩터야? 저항 하나 이렇게 한 방에 재워버려. 그렇지 그렇지. 레벨은 상관이 없죠. 오, 피카츄. 오, 피카츄? 피카츄? 오, <laughs> 오, 귀엽다. 기절 수치 몇이려나? 아, 이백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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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이거 이것만 있어도 되겠나? 아, 이거 포션 먹여야겠다. 포션을 먹이도록 하죠. 오케이, 일반 랩터까지. 와, 야, 모두 따라와. 그렇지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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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랩터야? 자, 우리 랩터 친구 집으로 돌려보내놓고 코스튬을 입히도록 하죠. 와, 드디어 다 잡았다. 됐어 됐어 됐어. 와, 드디어 다 잡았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만 하면은 되네요. 집으로 빠르게 고고싱. 집으로 빨리빨리 집으로. <gasps> 여기 보면은 나의 로봇 공룡들이 무지막지하게 모여있겠죠. 와우 와우, 대박 대박. 와우, 나의 로봇 공룡들. 어, 근데 안장들이 다 필요해. 아, 그게 좀 아쉽네. 어, 안장들이 다 필요하네요. 엄청 귀찮겠네. 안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랩터랑 랩터. 어, 어, 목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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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재가 필요하네. 목재, 목재가 언제부터 필요했지? 옛날부터 필요했나? 일단은 목재도 좀 빼서 랩터 안장, 랩터 안장 하나랑, 아, 두 개, 두 개. 랩터 안장 두 개. 그리고 스테고, 스테고 안장 하나, 오, 스테고, 스테고 안장 한 개 제작. 그 다음에 파라사우롤로푸스 안장. 어, 야야야야, 이거 제작. 그 다음 뭐였지? 이렇게인가? 아, 트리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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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케 안장까지 제작. 트리케 안장 제작. 자, 안장을 모두 만들어줬으니까 한 번씩 장착을 시켜보도록 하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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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이오닉 스테고 한 마리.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스테고는 전부 다 파랑파랑해. 어, 등에 나있는 그것들이 뭐라 그래야 돼? 갈퀴라고 해야 되나? 자, 이런 식으로 바이오닉 스테고. 그 다음에 아, 우리 랩터. 랩터를 안 보고 지나칠 수가 없겠죠? 랩터 안장에 코스튬 장착. 이렇게 하면은 와우. 자, 우리 랩터 탑승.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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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우리 엄청나게 멋있어진 bionic 랩터. 뭔가 좀 얘는 근데 뭔가 이 친구는 장난감 같이 <laughs> 생긴 그런 느낌. 뭔가 너무 각졌다 얼굴이. 다른 애들은 그래도 좀 뭔가 굴곡이 있는데 랩터는 좀 뭔가 너무 심하게 <laughs> 각진 느낌이에요. 아, 이 친구 어쨌든 bionic 랩터. 그 다음에 이거 탑승 트리케야 트리케야 트리케야. 와, 이런 식으로 bionic 트리케. 소장할 만한 녀석들이 있네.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녀석들이었네. 이렇게 트리케도 제자리에 놔둬주시고, 그 다음 파라사우롤로푸스, 파라사우롤로푸스 한 장 착용. 일로 가자 가자 가자. 으리야 으리야. 아우, 좋았어요. bionic 파라사우롤로푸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케찰, 케찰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케찰은 쉽게 찾을 수가 있으니까. 어딨냐? 케찰아? 케찰아? 케찰 되게 많이 날고 있던데. 여기 있구만. 여기, 어, 어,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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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여기 있구만. 자, 한숨 푹 자. 옳지. <laughs> 옳지. 자, 케찰은 뭐 손쉽게 기절을 시킬 수가 있죠. 하도 많으니까 주변에. 여기서 어, 나 포션, 아, 무게 내린다고 포션을 안 챙겼네. 그럼 잠깐 기다리지 뭐. 밥만 먹이자. 이렇게 이렇게 밥만. 오케이, 케찰 taming 성공. 우리 케찰 어, 안장이 없네. 아, 그러고 보니까 안장이 없다. 그러면은 안장을 그냥 가지고 올까? 아니 아니 아니, 집으로 보내자. 텔레포트로. 어, 텔레포트로 보내서 그 다음에 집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케찰들이 되게 많이 느리기 때문에. 됐어. 집으로 보내놓고 나도 집으로 출발. 여기서 우리 케찰아 이렇게 해서 코스튬 요건가? 장착! 와우! 오! 대박! bionic 케찰 완성! 오, bionic 케찰까지. 안장을 일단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에 어, 케찰 케찰 안장. 플랫폼 말고 그냥 일반 안장 쓰자. 가죽만 넣어주면 되네. 가죽 넣으면 케찰 안장. 좋았어. 요거디 요거디 요거디. 플랫폼은 뭔가, 아니다, 플랫폼을 해줄까? 플랫폼도 뭔가 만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가죽 있나? 아, 가죽 조금만 꺼내면 되겠다. 가죽을 누구한테 꺼내지? 마취자한테 있나? 어, 가죽 있네.
여기서 가죽도 넣어줘서 케찰 안장, 플랫폼 안장도 뭔가 괜찮을 것 같아. bionic이라서 그냥 일반 안장보다는 어쩌면은 어, 플랫폼 안장이 조금 더 멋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플랫폼부터. 플랫폼 안장, 와우! 케찰, bionic 케찰 플랫폼. 그 다음 일반 안장도 써보자. 아, 어, 확실히 뭔가 어, 플랫폼이 더 깐진하네. 그러면은 플랫폼으로 탑승. 오, 이런 식으로 예, 플랫폼을 장착한 bionic 케찰. 와, 대박. 이 모드는 어, 되게 확실히 스킨만 있는 모드긴 하지만은 되게 볼거리가 많네요. 자, 오늘은 아크 서바이벌 모드 플레이 어, 새로운 모드를 들고 돌아왔었어요. 일단은 위에 어, 알파 와이번, 좀비 와이번으로 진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일반 공룡들에게 costume, bionic costume을 입혀줘서 이렇게 로봇으로 공룡들을 진화를 시켜주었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 never.